안녕하세요.
이번 시험에 출제된 야영장 문제는 완도하셨나요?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책에 기출이 없어서 혼란스러웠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그려보았어요. 처음 그리는 도면이라 미흡한 점이 많으니 양해 부탁드려요. 도면 센터 먼저 잡습니다. 부지 규격은 가로 백삼십팔 미터, 세로 팔십팔 미터라는 의견이 다수이네요. 스케일은 전체 일 대 사백입니다. 부지 진입로 앞에 도로가 나 있다고 합니다. 주차장 위치를 먼저 잡을게요. 주차는 직각 주차이고 일반 오십 대, 장애인 사 대입니다. 이 기출은 주차장 패턴을 외워야 시간 내에 그릴 것 같아요. 보차 분리 없고 도로와 인도 혼용이라고 합니다. 야영장 주변으로 칠 미터 완충 녹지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가로와 세로가 육 미터인 캠핑 사이트를 그립니다. 저는 캠핑 사이트 위치를 미리 계획한 도면을 가지고 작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줄을 긋고 있습니다. 진입부의 센터에 맞춰서 잔디광장을 잡아줍니다. 그 주위로 보행로를 잡아줍니다. 저는 이 구역을 진입광장으로 잡았습니다. 주차장에서 캠핑장으로 가는 길을 따로 빼지 않고 입구가 곧 출구입니다. 그래서 주차장 하단에 진입광장이 위치되도록 하였습니다. 수험자들의 기억을 되살린 도면으로 그려볼게요. 기존 계곡과 연못입니다. 이제 캠핑 사이트와 그 주변 보행로를 정리할게요. 가로와 세로의 정렬이 맞게 캠핑 사이트를 배치해야 그리기 쉬워요. 화장실과 세면대를 그려줍니다. 수량표에 넣었어요. 전체적으로 순환할 수 있는 산책로를 계획합니다. 주차장이 차폐되었으면 해서 마운딩을 조성하였습니다. 캠핑 사이트 주변에도 산책로를 넣어줍니다. 쓰레기 처리장 주위에도 차폐될 수 있는 마운딩을 조성했습니다. 수목보호대 그려줍니다. 데크 표현을 해주고 싶어서 괜히 노가다 해봤어요. 바로 후회 중입니다. 시험에서는 하면 안 됩니다. 전기고압소 배치해줍니다. 설명 써야 하는 부분 넣어줍니다. 시험 요구 조건에 따라 주출입구, 부출입구, 차량 동선, 산책 동선 등 써줍니다.
관리사무소와 쓰레기 처리장은 지시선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왠지 공간이 심심하니까 벤치도 넣어줬어요. 시설물 수량표도 채워줍니다. 답안지 이 번 끝. 다음은 답안지 삼 번 식재 설계도를 그려볼게요. 오늘도 열심히 복붙복붙 따라 그립니다. 수평으로 된 선을 먼저 그리고 수직으로 된 선을 모아서 그리면 시간이 단축돼요. 스피드가 생명. 제일 생각 없이 그려도 되는 완충식재부터 그립니다. 괜히 지그재그로 그려서 생고생 중입니다. 쉐도잉 파크는 녹음 식재로 합니다. 수목보호대가 있는 곳도 느티나무로 식재합니다. 느티나무는 두 겹으로 그려줍니다. 진입광장은 유도식재로 배치하였습니다. 단풍나무를 식재하였습니다. 쓰레기 처리장 주변은 차폐 식재로 하였습니다. 경관 식재가 들어갈 부분은 소나무를 왕왕 심었습니다. 아휴, 손 아파요. 비어 보이지 않게 가능한 채워주세요. 아무 위치에 빼기 힘든 지시선부터 먼저 빼주세요. 산책로 인근에도 낙엽 교목 식재하였습니다. 관목을 빼먹었어요. 도면 중심에 가까운 식재는 어디로 지시선을 뺄지 고민이 필요합니다. 완충 식재를 지그재그로 했다가 식겁했습니다. 야영장 쪽에는 식재가 간략해서 지시선 뽑기가 쉬워요. 산책로 쪽이 문제예요. 결국 이 단으로 지시선을 뽑았습니다.
관목은 철쭉과 진달래 두 종류만 사용하였습니다. 범례의 식재 수량을 적어줍니다. 시간이 부족해서 힘든 시험이에요. 그래도 글씨에 가이드선 그어주는 것은 잊지 마세요. 종이를 다 떼고 보면 확실히 더 깔끔하게 정렬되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답안지 일 번 개념도입니다. 큰 공간부터 잡아줍니다. 산책 동선 그려줍니다. 차량 동선과 보행 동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긴 했는데 세면대와 화장실은 안 그려도 될 것 같아요. 야영장 공간 그려줍니다. 지저분해질까봐 걱정이에요. 선을 더 깔끔하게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쓰레기 처리장 뒤를 차폐해줍니다. 단풍나무가 심어진 길을 유도식재로 표현합니다. 야영장 주변 전체를 완충식재로 표현합니다. 주차장 주변은 녹음식재로 표현합니다. 어쩔 수 없이 격자 그리드로 했어요. 최대한 자 없이 자유선으로 그려줍니다. 그 외에는 경관식재로 표현합니다. 비어 보이지 않게 가득 그려줍니다. 차량 동선과 보행 동선을 표현합니다. 보행 동선이 양이 많으니 최대한 간략히 그려줍니다. 산책 동선도 시각적으로 다르게 표현해줍니다. 범례를 그려줍니다. 높이 이 센티미터 정도로 잡았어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답안지 일 번만 두고 작도하였습니다. 미리 지시선 뽑을 위치를 잡고 글씨를 중앙정렬하였습니다.
야영장으로 표현된 공간이 많아서 전체 기입하였습니다. 이용객의 편의를 위한 주차 공간입니다. 시설은 일반 오십 대, 장애인 사 대이며 아스팔트 포장입니다. 잔디광장은 원활한 동선과 이용객의 휴식 공간으로 이용됩니다. 당연히 잔디 포장이겠죠? 식재 지시선도 위아래 균등하게 뽑아줍니다.
녹음 식재는 그늘을 제공하고 경관을 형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느티나무로 계획하였습니다. 경관 식재는 경관이 돋보일 수 있도록 마운딩과 함께 조성하였습니다. 공간을 연결하여 경관미를 향상합니다. 소나무와 철쭉을 식재하였습니다. 야영장 사이트는 이용객의 편의성 증대를 위한 데크 야영장입니다. 차폐 식재는 미관 저해 요소를 차단하는 역할을 하며 잣나무를 식재하였습니다. 유도 식재는 보행자에게 동선을 안내하고 자연스러운 시선 처리를 유도합니다. 완충 식재는 대지 경계에 식재하며 구조적 프레임을 형성합니다.
마지막, 마지막 범례입니다. 후딱 그려주세요. 끝! 퇴근이다. 답안지 세 장 사진으로 보여드립니다. 그럼 야영장 십 분 요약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험에 꼭 합격하시길 바래요.